여러분, 바쁜 직장 생활 속에서 퇴근 후 머릿속이 터질 것 같았던 적 있으신가요? 저는 과거에 좀 그랬거든요. 하루 종일 상사 피드백 받고 데드라인 맞추느라 정신없었는데 퇴근 후에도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지? 하면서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더라고요. 결국 폭삭 주저앉아서 핸드폰만 붙잡고 쇼츠나 돌려보고 바보같이 유튜브 영상만 쳐다보면서 시간을 낭비했었죠. 여러분은 어때요? 퇴근 후에도 회사에서 일어났던 생각, 복잡한 인간관계로 머리가 터질 것 같은 순간은 없으셨나요? 너무 가슴이 답답해서 괴로웠던 적은요? 만약 그런 적이 있거나 지금 좀 그런 마음이라면 머릿속을 리셋할 필요가 있어요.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감정 labeling이라는 방법으로 뇌를 리셋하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대요. 오늘은 바쁜 직장인을 위한 2분 뇌 리셋, 숨겨진 세 줄 감정 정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진짜 써보면 미친 효과 볼 수 있어요. 첫째, 감정 labeling으로 뇌 깨우기. 2018년 Emotion 저널 연구에서 자신의 감정을 구체적으로 말로 표현하면 뇌의 부정적 감정 반응이 줄어들고 마음이 가벼워진대요. 저도 회사에서 온갖 피드백을 다 받은 후 폐잔병처럼 터덜터덜 집에 오면 내가 너무 무능한 걸까? 하면서 자책했거든요. 물론 사람이 부정적인 말을 들으면 힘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이런 마음을 오래 가지고 있으면 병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퇴근 후 머릿속이 복잡할 때 딱 1분 동안 나 지금 좀 기분 안 좋아. 오늘 일이 너무 많았어. 그때 내가 잘 살펴보지 못했어. 라고 큰 소리로 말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하지만 괜찮아. 내가 더 잘 되기 위한 과정이니까. 지금은 솔직히 다 이해가 안 되지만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 너무 착한 내가 참아주지 뭐. 하면서 스스로 위로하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감정을 말하고 나니까 조금씩 마음이 풀리기 시작하고 시간이 지나니까 빠르게 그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 다른 일을 편하게 할 수 있더라고요. 둘째, 세 줄 감정 정리로 머릿속 비우기. 이제 감정을 말로 표현했으니 그걸 세 줄로 정리해서 뇌를 리셋하는 거예요. 종이든 휴대폰 메모든 꺼내서 딱 1분만 이렇게 써보세요. 첫 줄, 오늘 가장 힘들었던 감정, 예를 들어 나 오늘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 둘째 줄, 그 이유, 상사가 계속 수정하라고 해서. 셋째 줄, 스스로에게 위로, 그래도 내가 뭐가 부족한지 알았으니까 괜찮아. 더 성장하자. 저는 이 세 줄 쓰고 나니까 머릿속이 정리되면서 그래, 지금은 과정이잖아 하면서 마음이 한결 나아졌어요. 딱 1분이면 돼요, 여러분. 이 세 줄이 여러분의 뇌를 리셋해줄 거예요. 귀찮아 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훨씬 좋아집니다. 셋째, 가벼운 마음으로 다음 단계 준비하기. 이제 감정을 정리했으니 남은 30초로 가벼운 마음을 만들어 보세요. 저는 세 줄 쓰고 나서 이제 이런 부분은 조금 더 내가 신경 써야겠다 하고 스스로 다짐했더니 나의 문제나 실수가 확연하게 줄어들고 상사들의 칭찬은 물론 내가 나를 봐도 달라짐을 느꼈어요. 그렇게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까 퇴근 후에는 편히 책도 읽고 좋아하는 취미도 즐겁게 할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세 줄 정리 후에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은 더 잘하자 라고 다짐해보세요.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다릅니다. 우리의 뇌가 복잡한 상황에서 리셋되니까 좋아, 이제 뭐든 할 수 있어 하면서 다음 단계를 준비하게 돼요. 진짜 써보면 미친 효과 보실 거예요. 이렇게 감정 labeling과 세 줄 정리로 2분만 투자하면 바쁜 직장인도 뇌를 리셋하고 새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요. 당신의 소중한 인생과 퇴근 시간을 위해서 꼭 해보세요. Start right now.